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버섯밥 먹는 법을 지난번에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버섯과 더불어서 지난번 가지가 있었죠. 이번엔 마늘을 넣어서 마늘 버섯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미와 쌀, 파로 같은 것 잡곡들을 넣고요. 물에 불렸을 때와 그 불리지 않았을 때 물의 양을 조금 조절을 하는데요. 이런 다른 재료들이 들어가니까 여기에 수분이 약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량보다 물을 조금 아주 약간 덜 잡는 게 좋죠. 여기에 보면 지금 물을 찰랑찰랑하게 해놨는데요. 쌀 네 컵을 부었거든요. 잡곡과 함께. 지금은 불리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원래 물량 사까지 부어야 되는데 그거보다 약간 모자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버섯이나 마늘에 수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버섯은 우리 항암에 좋은 걸로 어, 널리 알려져 있죠. 그것을 먼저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통마늘을 쌀 한 컵에 뭐 다섯 개 정도인데 하여튼 열 알 정도를 넣어주고 밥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밥을 지어서 식혀서 소분한 다음에 식혀서 냉장실에 넣었다가 소분해서 저항성 전분을 만들고 냉동실에 꺼내서 데펴 먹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저항성 전분을 만들기 위해서 올리브유를 넣어줍니다. 취사 모드가 잡곡밥 모드가 있죠. 잡곡밥의 고화력으로 해서 취사를 하게 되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잠가주고 취사 버튼을 눌러주면 마늘 버섯밥이 완성되겠습니다. 네, 이제 준비한 어, 마늘 버섯밥이 완성되었습니다. 결과를 한번 볼게요. 밥이라기보다 완전 요리에 가깝죠. 마늘, 그 다음에 버섯, 파로 보이죠? 현미와 마늘을 한번 먹어볼까요? 아이고, 벌써 이렇게 으깨졌네요. 다 익었기 때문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전혀 매운맛이 나지 않고 고소한 맛이 납니다. 약간의 그 유기황 냄새가 나죠. 이 유기황이 중금속을 체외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죠. 음, 매콤한 맛은 삶으면 이제 줄어들면서 약간 알싸한 맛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밥을 맛있는 마늘 버섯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 시락타락 된장죽을 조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시래기를 이제 된장에 묻혀서 간을 이렇게 된장 베이스로 했고요. 이걸 잘게 썰어서 조리를 하겠습니다. 어, 다른 간을 첨가하지 않고 이 시래기를 된장에 묻혔어요. 음, 묻힌 것을 가지고 잘게 썰어서 조리를 할 건데요. 이 시래기와 함께 이제 불린 쌀, 그 다음에 우유 반 컵을 같이 넣어서 시락타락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썰은 것을 모두 넣어주고요. 불린 쌀을 넣어줍니다. 우유를 넣어서 시락타락 죽을 만듭니다. 이 시래기의 이 섬유소, 그리고 된장의 유산균, 우유의 단백질, 이런 것들이 이제 조화롭게 장 건강에 도움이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락타락 된장죽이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좀 이렇게 좀 걸쭉한 상태가 됐고요. 음, 아주 진득하고 고소하고 우유의 맛, 된장의 맛, 음. 쌀알은 약간 씹히면서 음, 아주 고소한 맛을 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항암 면역을 위한 버섯 들깨탕 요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두부, 그러니까 단백질 공급을 위해서 두부를 준비했고요. 또 두부에 부족한 오메가쓰리를 공급하기 위해서 견과류, 호두죠. 호두를 준비했고 들깨 가루를 준비했습니다. 이 갈린 소스와 나중에 이 끓인 두부를 넣고 끓여서 버섯 들깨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스가 될 것들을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기 위해서 이제 어, 물을 좀 넣고요. 두부와 견과류를 넣고요. 들깨 가루를 같이 넣고, 아, 이 콩국수 콩물 같은 그런 <laughs> 냄새가 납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에다가 양파와 마늘을 넣고 양파는 약간 투명해질 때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마늘 한 스푼 넣어서 풍미와 또 건강을, 마늘이 항암식품이죠. 양파도 우리 혈관 건강에 매우 좋은 식품이고, 오늘의 주인공인 버섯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저렴하면서도 우리 건강에 매우 좋은 팽이버섯, 그 다음에 느타리버섯 역시 항암에 효과가 있는 버섯으로 알려져 있죠. 오늘의 뭐 메인이라고 할 수 있죠. 이 표고버섯. 오늘은 버섯 이외에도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가지를 또 추가로 넣어주겠습니다. 여기에 이걸 이제 버섯을 조금 이제 가열해줘서 숨을 죽인 다음에 소스를 부어서 탕으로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큰 불로, 센 불로 좀 한숨을 죽인 다음에 이제 준비한 소스를 붓고요.
헹구고 부셔서, 자, 이제 버섯탕을 완성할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자, 식사를 하면 되겠습니다. 네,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섯을 우선, 음, 벌써 맛이 좋은데요. 취향에 따라서 소금 간을 조금 하실 분들은 아주 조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주 밍밍 아무 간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고소함과 건강을 더하려면 생들기름도 좀 뿌리시고 소금 간도 하시면 훨씬 더 맛도 영양도 즐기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버섯 들깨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건강식 식사 레시피를 좀 알려드리려고 이 앞에 섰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버섯 들깨탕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한번 만들었었는데요. 그 활용법으로 어떻게 하면 버섯 들깨탕을 이용한 건강한 식사를 할 것인가, 오늘 그 메뉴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섯 들깨탕 베이스에다가 두부를 어, 썰어서 넣고요. 여기에 또 아스파라거스, 그 다음에 목이버섯을 넣은 다음에 여기 면 보이시죠? 이 면은 바로 두부면입니다. 얇은 두부면이에요. 그래서 탄수화물은 최소화하고 단백질과 식이섬유로 구성된 레시피입니다. 이 버섯 들깨탕에다가요, 우유를 조금, 저지방 우유를 붓고 바글바글 끓여가지고 여기에 두부면을 넣고, 그 다음에 이 버섯, 목이버섯, 그 다음에 아스파라거스, 두부, 그 다음에 버섯 들깨탕, 이렇게 건강한 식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두부면입니다. 두부면이 약간 간이 되어 있어서 또 아주 맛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생목이버섯이죠. 요즘 물에 불린 목이버섯, 말린 목이버섯이 뭐 문제가 있는 것도 있다니까 생목이버섯 구매해서 드시길 바라겠고요. 또 아스파라거스 역시 아삭거리고 좋습니다. 자, 오늘은 버섯 들깨탕을 활용한 두부 파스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